안녕하십니까, 별빛하우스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야당동의 단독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급하게 해약된 세대가 있어서 예, 눈물의 해약세대고요. 지금 까사펠리지라고 아마 영상에서는 좀 많이 작년부터 좀 보셨을 텐데요. 오억대의 도심에서 그리 멀지 않은 단독주, 단독주택입니다. 예, 투룸 벙커 주차장에 있는 단독주택이고요. 아, 예, 주변 한번 좀 둘러보실게요. 도심에서 어, 멀리 떨어져 있진 않지만 주변에 이제 들어오는 인접성 자체는 어, 주변이 그렇게 인프라가 편리성이 그렇게 어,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차나 어, 도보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와서 저 멀리 조금 한번 살짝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빌라나 이게 주택가가 좀 보이실 텐데 저쪽에서 좀 들어오는 길 자체가 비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그 대신 뭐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전원주택처럼 완전 산골짜기 아래에 있다라든지 완전 이 구석에 박혀있는 전원주택은 아닙니다. 네, 그 대신 들어오는 길이 살짝 비포장으로 돼 있다라는 어, 조금 약간 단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대신 어, 도보로는 이 야당역까지, 야당역까지 도보로는 약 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차로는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도시 인접성은 예, 걸어서는 좀 힘들고 어쨌든 차로 이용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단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입구 쪽에는 지금 현재 짓고 있는 세대가 한 세대 정도 있고요. 나머지는 다 지금 현재 입주를 한 상태고요. 입구 쪽에는 이렇게 관리, 관리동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 엘피지로 현재 엘피지가 지금 어, 인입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요 안쪽에 있는 세대입니다. 네, 오늘은 또 날씨가 계속 안 좋다가 오늘은 좀 완전 이 날씨가 굉장히 햇살이 내리쬐가지고 오늘 땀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요 앞에 보이는 세대고요. 최근 그 오억대에서 볼 수 없는 그 이 벙커, 오버헤드 도어의 벙커 주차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이쪽으로 좀 살짝 붙여 대시면 주차가 두 대까지 가능하시고요. 이 외관 청소하실 수 있게 요 수도가 연결돼 있습니다.
이 주차장에서는 바로 들어가실 수 있게 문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입구 쪽에는 이렇게 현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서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각 세대별로 이렇게 철제로, 철제 난간으로 다 이렇게 세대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데크 시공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도 다 이렇게 반대편 세대들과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전실 같은 경우 이 살짝 그 중간장 시공되어 있는 키높이 신발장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 바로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가족욕실과 건식 세면대가 위치해 있고요. 이 바로 앞에 가족욕실입니다. 가족욕실은 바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밀폐형 샤워부스가 시공되어 있는 가족욕실입니다. 일 층 같은 경우는 거실과 이렇게 주방으로만 이어져 있는 타입의 현장이고요. 일 층 같은 경우 그 거실 사이즈 한번 살펴보실게요. 삼천팔백에 네, 이천칠백. 그 벽체 같은 경우에는 우드 소재로 아트 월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쪽으로는 이렇게 바깥으로 이 야외 테라스 쪽으로 이어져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통창으로, 이 가운데 쪽으로는 이 중정 부분이 보이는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쪽으로도 한번 잠깐 나가볼게요. 쭉 기역자로 반대편까지 이어져 있고요. 폴딩 도어로 요 양쪽으로도 들어가실 수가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중정 부분, 예, 개방감 있게 이 위쪽으로 이렇게 쭉 빠져 있는 중정 공간이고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앙코 스타일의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잘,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아까 들어오는 입구 쪽에서 보셨던 그 데크 공간, 데크 공간으로도 바로 또 나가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은 뭐 이 창고처럼 쓰실 수가 있고요. 보일러실 공간 쭉 그 십일자형 주방으로 십일자형으로 이렇게 쭉 빠져 있고요. 예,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탁이랑 요 의자랑 이렇게 높낮이를 딱 맞춰서 딱 시공을 해 두셨습니다. 센스 있게. 여기도 무선 충전 가능하게끔 시방식으로 콘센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체 같은 경우에도 타일을 좀 이렇게 무늬 있는 타일로 시공을 해 두셨어요. 그레이톤으로. 타일도 굉장히 이쁘게 시공을 해 두셨어요. 펜던트, 펜던트 조명도 이쁘게 시공을 해 두셨고요. 여기도 우드톤으로 수납장을 요 이 하부장이랑 여기도 색깔을 맞추셔서 우드톤으로 이제 시공을 해 두셨고요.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삼 구 하이라이트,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도 굉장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세탁기, 양쪽으로 이제 세탁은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아까 그 중정 공간으로 나가는 그 문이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슬라, 슬라이딩 수납장이 다 붙박이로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문이 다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아까 그 거실부터 시작해서 이 뒤쪽까지 싹 다 그 데코 시공이 전부 다 돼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그 외관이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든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전부 다 그 가실 수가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일 층 공간 전부 다 한번 살펴보셨고요. 그러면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서 한번 이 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요 붙박이장으로 이 디피 수납장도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이쪽도 예, 원목 소재의 계단, 난간도 아주 튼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예, 이 층 같은 경우 요 순서대로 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팔백에 예, 이천육백, 그리고 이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양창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요 안방 같은 경우 통창으로 아주 개방감 있게, 그리고 예, 요쪽에서 저 바깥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예, mountain view가 아주 여기 산이 굉장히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개별 난방 전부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어떻게 보면 방이 좀 좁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드레스룸이 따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부부욕실도 이쪽으로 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욕실 같은 경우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또 비드 시공되어 있고요. 네, 밀폐형 샤워부스, 부부욕실 치고도 또 샤워 사이즈가 또 작지 않은 부부욕실 모습입니다. 수전 가구도 아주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나오자마자 여기 조그맣게 붙박이 시공도 조그맣게 되어 있어서 여기도 수납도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여기 이 층은 이 바닥 같은 경우 요, 요거는 이제 그 보시면 우드, 이게 셰링본 스타일의 우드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가죽 욕실 모습입니다. 요거는 요 직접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샤워부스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 양변기가 안쪽에 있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어, 탑볼 세면대, 여기는 이제 탑볼 세면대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양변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층의 마지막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돌아와서 이 안쪽 공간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네, 오천칠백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쪽 공간은 뭐 이렇게 책상을 두시고 여기다 의자를 두시고 여기들, 어, 책상 공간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다 이제 붙박이장을 짜서 이 붙박이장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침대를 두시고, 예, 요쪽 공간은 침대를 두시고 아마 이용을 하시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쪽 공간은 여러 가지 그 활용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은. 네. 이 층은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일단 삼 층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같은 경우는 좀 일반적인 그 땅콩주택의 다락 공간이랑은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돌아서 한번 보시면 이쪽 공간을 한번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계단 올라오자마자 바로 옆에 이렇게 이제 창고 개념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한번 위치해 있고요. 제가 지금 딱 서 있는데 요 끝에서 이 끝 공간 갈 때까지 거의 요, 여기 끝에 붙지 않는 이상은 머리가 거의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공간쯤 층고를 한번 재볼게요. 한 이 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미터 정도 나오는데 여기 길이도 한번 재보면 한 삼 미터 구십 정도, 약 거의 사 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 사이즈를 재보면 한 사 미터 팔십. 그래서 이 층고는 어딜 가더라도 거의 그래도 웬만한 진짜 키가 크신 분이 아닌 이상은 머리가 거의 닿지 않는 그래도 활용도가 있는 다락층이라고 보시면 되고, 더군다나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보일러, 보일러도 가동이 되고요. 다음 시스템 에어컨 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 여름이나 겨울에도 얼마든지 룸으로서의 활용도가 있는 다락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를 서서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면, 여기 이렇게 딱 이쪽으로 서서 한번 저쪽으로 한번 바라보시면, 이게 이제 카메라로 바라보는 것과 어, 지금 딱 이 카메라 앵글로 바라보는 위치에서 테이블을 두시고 테이블과 의자를 두시고 이 전망을 보시면은 아마 굉장히 어, 좀 힐링 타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산을 바라보는 전망이 굉장히 좋은 옥상인 것 같아요. 테라스 공간 자체가 공간이 많이 크지는 않지만 전망 자체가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전원주택의 전망, 딱 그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 자체는 크지 않지만 정사각형 구조의 그냥 아주 적당한 사이즈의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그리고 또 되게 재미난 공간이 하나 있어요. 네, 안쪽으로 보시면 그 옥상 쪽에도 뭔가 제법 큰 그냥 공간이 하나 있는데, 이 공간은 그냥 저 개인적으로 생각이지만 이게 공간을 왜, 왜 만들었나 싶은 공간이기도 하면서도 뭐 그래도 그냥 창고 공간으로서도 그냥 그래도 괜찮다 싶은 <laughs> 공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냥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게 필요로 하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공간일 것 같기도 해요. 네, 일단은 그 야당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일단 여기까지 현장 소개였고요. 그리고 아까 입구 쪽에서 제가 그 미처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이 좀 있는데 더우니까 일단 좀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요 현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오억대에 이런 그래도 나름 도시가 인접한 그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오억대 보기가 좀 많이 힘든데, 그래도 한 오억대의 단독주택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참 좋은 현장이 될 것 같은데요. 아까 플랜카드가 좀 붙어 있었는데 도시가스, 그러니까 가스가, 가스 관련, 가스 인입 관련해서 좀 분쟁이 있는 플랜카드가 좀 있는데, 저도 그게 어떤 문제인가 해서 건축주분과 좀 통화를 해본 결과, 원래는 도시가스가 조금 빠른 시일 분양과 동시에 좀 인입이 될 예정이었으나 아무래도 도시가스 당국과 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도시가스가 인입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조금 기한이 좀 연장이 됐다. 그래서 약 어 예상은 한 삼 년 정도, 삼 년 정도 후에 도시가스가 어 각종 문제로 인해서 어 이해관계로 인해서 한 삼 년 정도 어 좀 delay가 될 예정이라서 아무래도 좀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입주민과 좀 보상이 이렇게 걸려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좀 한 삼 년 정도. 그, 그거 외에는 다른 문제는 없고, 일단 입주민들은 모두 입주를 안전하게 하고 생활은 잘 하고 계시다라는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다른 아무런 문제도 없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별빛하우스였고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별빛하우스 김 팀장이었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